어떠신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안 좋은 일이.
드디어 올 것이 왔구나.
숙여 나가신다.
그래, 온종일 짓거릴
뭔 일 있으십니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열받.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무슨 일입니까?
무슨 일이죠?
부끄러우십니까?
온종일. 그래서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량이 너무 적습니다.
아예.
광물을 충분히 확보하십시오.
뭔 일 부끄러우십?
난 나쁜 온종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필요합니다.
조만간 우리 기지에 골칫게나 아픈 일이 생길 거야.
뭘 도와드릴? 목소리 목소리가 그것밖에 안 나옵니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시간 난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시간 나 그래 난 시간 낭비하지 마라. 열받게 하지 마라. 그래서 내가 얻는 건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뭘 도와드릴까요?
난
목소리가 그것.
첫 번째 열차가 출발합니다. 당신의 목표는 열차가 달아나기 전에 파괴하는 겁니다.
침착해. 적이 움직인다.
난 나쁜 남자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 난
에이, 깜짝이야.
그래. 난 나쁜 남자.
건설로봇 준비 완료.
테란이랑 싸우라.
시간 온종 난 나쁜 남자야.
이건 영 탐탁치 않은데.
한다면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시간 그래.
무슨 일이죠?
온종일 난
적 다가오는 중. 군락지 방어해야 함.
준비 완료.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시간 시간. 그래서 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듣고 있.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탈출 전술 비효율적임. 쉽게 저지됨.
바보 온종일 짓거리를 열받게 하지 마라. 시간 낭비하지 마.
사신이 마중을
아군을 도우십시오.
열받게 하지 마라.
나왔군 그래.
예? 무슨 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거기는 아군이 공격을 시작했습니다.
뭔 일 있으십니까? 통신상 목소리가 그것밖에 안 나옵니까?
다른 곳에 지어보시죠. 아군을 도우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열받게 하지 마라.
드라이브나 좀 할까.
에이, 깜짝이야.
난 나쁜 남자야.
아군이 적들과 교전 중입니다. 베스핀 가스가 있어야 합니다.
부끄러우십니까? 무슨 일이 통신상
적 재생 능력 공유 중. 치료 진.
이런 열차는 보통은 그냥 터는 걸 권하지만 이 열차들은 싹 불태워버리는 게 더 안전할 것 같습니다.
온종일 눈은 곰으로 달고 다니나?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
나쁜 남자야. 시간 열받게 하지 마라. 한다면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열받게 하지 마라. 시간 난 나쁜 남자. 그래서 난
중요한 일인가? 뭔 일 있으십니까?
눈은 곰으로 달고 다니나? 바보는 약도.
계속하세요.
거기는 건설 금지 구역입니다.
야, 야근이다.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재생 시작. 병력을 지원했음.
시간 낭비하지 마라.
뭘 도와드?
그래, 난 온종일
업그레이드 완료.
예, 알았다고요. 야, 야근.
열
동신. 사신이 두렵지 않나?
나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
오딘이 준비됐다니 이보다.
적의 공격 목표 군락지. 다가오는 적들을 제거해야 함.
뭔 일 있으십니까?
경고. 주 목표가 달아납니다. 주 목표 파괴.
탈출 실패. 한심한 계획이었음.
시간 낭비. 열받게.
뭔 일 있으십니까? 뭘 더 부끄러우십니까?
온종
동신 무슨 일입니까?
나
말
정거장에서 또 다른 화물이 출발하는 것 같습니다. 열차를 지연시킬 시간입니다.
열받.
중요한
온종일
업그레이드 완료.
열받. 그래서 내가 시간 낭비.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
난 열. 온종일 그래서 내가 온종일 짓거릴
이러고 그냥 가지.
그래서 내가 얻는
하늘에서 죽음이
나
아래쪽 선로에 있는 열차는 다른 열차들보다 빠릅니다. 저 열차를 막고 싶다면 재빠르게 움직여야 할 겁니다.
낭비하지 마.
누굴 처리 말해봐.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재생 시작.
내가 얻는
병력을 치유하겠음.
난
주 목표 파괴.
파괴 확인. 적의 손실 막대함.
열받게.
뭔 일이 부끄러우십니까? 뭘 도와주시?
열받. 그래서 내가 난 시간 나 온종 열받게.
적 병력이 우리 기지를 노리고 있다. 정신 똑바로 차려.
난 시간 낭비야.
은폐한 적들이 우리 등 뒤를 어슬렁거리고 있어.
열받게.
아군을 도우십시오.
이 근방을 탐지해보자.
아군이 전투 중입니다.
그래서 난 시간
적이 아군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부끄러우십니까?
좋아, 다들 올라타라.
거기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이 멍청이들아.
시간 온종일 짓거리.
뭘 도와드릴?
안 좋은 일인가요? 예.
시간 난 온종. 그래서 내가
정거장 두 곳에서 열차가 하나씩 포착됐습니다. 서두르는 게 좋겠습니다, 사령관님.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시간 낭비야. 나 온종일 짓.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업그레이드 완료.
비 풀린 망아지 나가신다.
마음, 마음.
계속 언제든
악령이 나타나.
저들의 열차 중 절반 정도를 파괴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시간 낭비
성능 좀 볼까?
부끄러우십니까? 통신 뭐 듣고 있.
무슨 일이죠?
저그 재생 능력 공유 중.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뭘 도와드릴까?
치료 진행 중.
통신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좋았어.
아군이 전투 중입니다. 거기는 건설 금지 구역입니다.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하고 있다. 이거 영 마음에 안 드는 걸.
계속 시간 낭비 말고.
열받게 하지 마라.
얼마나
그래.
열받게. 그래서 시간 낭.
뭔 일이 있으십니까?
다른 곳에 지어보시죠.
나 시간 낭비야. 그래.
언제든
아군을 도우십시오.
준비하십시오. 열차가 또 하나 움직이고 있습니다.
도우십시오.
그냥 온종일 난 나쁜
사신이
난
언제든
아군에게 놈들이 아군 기지를 박살내고 있습니다.
온종일
언제든
그래서 내가 열받게. 그래.
계속
열받게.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남자 온종일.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아군이 적들과 교전 중입니다.
시간 낭비. 그래서 내가 얻는 건
업그레이드 완료.
사나이
시간 낭비 말고.
시간
핵 공격이 감지됐습니다. 아군이 공격을 시작했습니다.
부끄러우십니까?
말해라.
뭔 일이 있어요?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재생 시작. 병력을 치유하겠음.
아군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무슨 일이죠?
뭐?
에이!
아군이 전투 중입니다. 놈들이 아군 기지를 박살내고 있습니다.
뭔 무슨 목 듣고 있습니다.
말해라. 아군을 도우십시오.
뭘 처리해 줄 통신 듣고 있습니다. 목소리가
아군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뭔 일인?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적병력 접근 중. 방어 필요함.
주 목표 파괴.
그래, 당연히 그랬겠지.
아군을 도우십시오.
난 나쁜 온종일 짓거리.
이러고 그냥 가기야.
적이 아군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밥 시간 낭비.
의료선에 올라타라.
아군이 적들과 교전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을 시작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반드시 열받 시간 낭비하지 마라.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아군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눈은 폼으로 달고 다니나.
아군을 도우십시오. 건설 로봇이 위험합니다.
난, 나, 온, 난, 나, 시간.
이봐,
오딘이 날 기다리고
핵
그래서 내가
있어.
공격 위험에 처했습니다.
얻는 건
노바 보신 분 없습니까?
날 부르고 있다고.
이봐, 빨리 하자고.
눈은 폼으로 달고 다니나.
좋아, 다들 올라타라.
아군을 도우십시오.
이 멍청이들.
이봐, 빨리 필요한 게 뭐?
아래쪽 선로의 열차를 제거하면 의뢰인이 추가 살해를 하겠다고 합니다. 당신이 열차를 처리하면 아몬은 열을 받을 테고 전 행복할 테고 누이 좋고 매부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군단은 막을 수 없음. 벗어날 수 없음.
들과 교전 중입니다.
오셀로봇.
계속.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아군을 도우십시오.
주 목표 파괴.
작별 인사는 했나 모르겠네.
감지. 노바 보신 분 없습니까?
적이 우리 기지 냄새를 맡았다. 후회하게 만들어주자고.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내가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그래 온종일.
뭐 통신 상태 이상.
핵 공격이 감지됐습니다.
기다리고 지금 필요한 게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그래서 내가 열받게 하지 마라. 시간
저들에게 이제 수송할 화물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거의 다 됐습니다, 사령관님.
나 열받게 하지 마라. 열받게.
목 왜 하늘에서
계속 저 부드러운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통신 상태 이상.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아군이 적들과 교전 중입니다.
적이 우리 기지에 접근하고 있다. 표정이 별로 좋지 않은데.
적이 아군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다들 짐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매우 만족스러움.
필요.
<laughs> 정말 대단한 활약이었습니다, 사령관님. 혹시 용병 쪽 일에 관심 있으시면 언제든 연락 주십시오.